우리나라의 미국 수출이 전체 수출을 촉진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미국 대선 이후에도 대비해야 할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오늘 발표한 보고서에서 2020년 이후 우리나라의 수출 구조가 중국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고 미국에 대한 수출 비중을 높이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또한 중장기적으로는 무역 흑자 지속에 따른 제재 가능성에 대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과거 트럼프 정부가 한국의 무역 수지 적자 폭이 커지자 각종 무역 제재를 강화한 사례를 들며 이러한 경향이 반복될 수 있음에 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시청하시고 계신가요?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뉴스와 이슈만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다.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합니다. 010-8438-7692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1월 말, 2월 초에 분명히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1월에 위에 나와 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당시 툴젠 1주당 가격이 52,000원에 형성되어 있었고 3월 기준 11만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